어허. 어디 쏘니 너? 어그로 끄는 거야 그냥? 아까 우리 집에 붙었다가 헬기한테 두들겨 맞은 애도 얘일 거야. 어, 누가 있긴 있나 보네? 근데 그거 알아? 여기 나도 있어. 히히히히. 나와봐. 괜찮아. 나는 걱정하지 마. 참을 수 있어. 너를 잡을 수 있다면 이 무료함 따위. 내가 출근하기 전까지만 나와주면 돼. 내가 샤워하러 가기 전까지만 부탁해. 너의 절친이자 친절한 이웃으로부터의 부탁이야. 우리 서버 끝날 때까지 재밌게 놀아보자. 오케이. Hello, motherfucker? <laughs> 아, 또 올라가네. 아, 이 자식 엄청 치사하네. 아니지, 치사하다고 할 수 없지. 나와봐. 나 6발 남았어. 우리 재미나게 놀아보자잉. 또 이런 친구 같은 이웃이 있어야 또 게임할 맛 나고 접속할 맛 나고 그러는 거지. 또 이런 친구들한테 한번 당해도 괜찮아, 마음이 또. 그리 나쁘지 않아. 어서와. 어서와. <laughs> 화났어, 화났어. 아하, 이런, 이런. 화나갖고 뭐라도 잡고 싶은 거야, 지금. 그래서 누가 남의 집에서 입구대기 하래. 그걸 괜히 헬기한테 두드려 맞게 나오고. 맞을 거면 나한테 맞아야지. Hello, motherfucker? <laughs> 아, 이제 이 자리 쓰면 안 되겠다. 너무 두 번 연속 써먹었으니까. 아, 이동해볼까? 아, 잘 놀다 갑니다. 히히히히. 아, 안 돼. Hello, motherfucker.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No! <laughs> 아, 너무 아깝네. 걸리면, <laughs> 아, 저 자식 때문에 걸려갖고 숨었어야 되는데. 어, 너 걔한테 죽으면 안 돼. 걸리면 안 돼. 걸리면 안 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화가 많이 났네. 온다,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Hello, motherfucker. <laughs> How you doing? 아, 대답 안 해줘. 쟤 죽었구나. Hello. How you doing? 너무 고맙고. 오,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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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야, 너무 느리잖아, 말. 피했다, 피했다. 주황 1000개는 어디서 난 거야? 고맙습니다. 아주 좋아요. 우리 아주 재밌게 놀아보자. 아, 출근해야 되는데. 이렇게 재밌으면은 일 가기 싫어진단 말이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이름이 뭐니? 체스트넛. 오케이. 빠르고 체력도 좋고. 오케이. 체스트넛. 가자. Let's go! 체스트넛. 어디 쏘는 건지 모르겠지만. 너무 쉬워. 야, 너네 나 아이템 뺏으려면 팀 데려와. 팀원 데려와, 팀원.
기분 나쁘게 해줘야 돼. <laughs> 이거만 들고 가. 이거랑 붕대 6개, 모카 씨앗, 그리고 옥수수 씨앗 하나 주고, 이번엔 약간 기부한다는 생각으로 가겠습니다. 너무 아이템을 뺏어오기만 하면은 애들이 서운할 수 있어. 차콜 15개, 모총 5개! 에이, 기분이다! <laughs> 그리고 동물성 지방, 뼈는 7개 정도. 이왕 이렇게 된 거 풀템 맞춰줘? 이건 진짜 내가 100번 양보했다. 이 정도. 내 씀씀이가 이 정도야. <laughs> 널 위한 내 마음이 이만큼이라고. 아이템 3줄. 알겠어? 그리고 이웃 도망가지 말라고 내 마음의 열쇠, 내 마음의 족쇄. 이 정도면 내 심장을 너한테 주는 거야. 슬슬 나갔을 것 같기도 한데. 거의 1시간은 넘게 얘랑 논 것 같은데. 뭐야 이건? 아, 한 바퀴 돌아봤구나. 구경하려고. 밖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려고. 하지만 난 이제 도착했지. 이번엔 문 열리는 순간 그냥 다시 올라간다고? 다시 들어가는데? 이제 깨달은 거지. 밖에 누군가 있을 수 있겠구나 하고. 나오기가 무서운 거야 이제. 학습 효과라 그러지. 한 세 번 당했으니까 적어도 이 친구는 네 번을 걸쳐야 학습이 된다! 내가 봤을 땐 얘 로그아웃이다. 한 바퀴만 둘러보고 저도 이제 가야겠습니다. 요쪽인데. 와씨! 반응 좋았다잉. 아씨, 놀래라, 씨. 니거 봐라, 어딨어.
아, 눌렀는데. 아씨. 아, 나 끌라 그랬는데. How you doing?
Nice door camping. At 10 a.m.
Nice try, nice try. 너무 고맙고. 야, 이거 해놓고 이건 왜 들고 가는 거야? 어디 갈라고? 여기 위에? 내가 대신 가? 여기야? 여기야. 아, 하나로 안 될 것 같은데? 문 하나 더 있겠지. Fire in the hole! No, no holes!
<laughs> Nice one.
어디 갔어? Do you wanna raid?
Oh no.
이 자식. Hey.
Man, don't go to camp, a clan or something, man.
Take care!
I'm solo, I just started.
I'm solo too. This is just Rust. Take care. 나도 혼자야. 너만 혼자야? 나라고 그런 거 안 당했을 것 같아? 그러게 왜 나와갖고 환심을 사. 내 말 가져간다면 특별히 용서해줄게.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